안녕하세요. 교사 아카데미 시작합니다. 오늘은 11번째 지상 명령에 대해서 함께 봅니다. 부활하신 왕께서 명령하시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부활하신 왕의 권능으로 열방을 향해 가라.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두 번째 주제입니다. 부활하신 왕을 선포하며 제자로 삼으로. 자, 본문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세 번째 주제죠. 부활하신 왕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사실 이제 오늘 읽게 된 본문은 이제 하나로서 다 묶어서 많이 익혔을 텐데, 주님께서 이제 큰 선언이죠. 대선언이라고도 이제 이야기하는데 제자들에게 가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이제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이제 정리하자면 첫 번째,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이미 제자들에게 예고되었으나 제자들은 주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보고 두려움에 숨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주님께서 사역을 하면서 이제 어떤 <clears throat> 사건을 계기로 해서 주님께서 고난에 대해서 예고하죠. 주님께서 변화산상에서 자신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때, 그리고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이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 또 성경에서는 주님께서 번번이 십자가에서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예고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부분에 대한 것을 그렇게 심사숙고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중간중간마다 예수님께 그 같은 일을 당하지 않기를 간청하는 부분도 나오게 되지만 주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한다는 그 내용에 대해서 제자들은 그렇게 집중하여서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만약 그랬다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마리아가 나드 한 옥합을 깰 때에 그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는 사람들이 없었고, 또 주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제 비극적인 일을 당할 것을 이야기했지만 이것에 대해서 정말로 반신반의하며 과연 이 일이 일어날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겠죠. 하지만 주님께서 실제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자 그들은 두려움에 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제자들은 비로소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권세를 이해하게 되었죠. 두 번째 주제를 보면은 <clears throat> 정리하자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 여기서 보게 되면 죽음조차도 어찌할 수 없는 주님의 권세에 대한 것을 제자들은 이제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대선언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게 되죠.
다시 한번 제가 본문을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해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앞에 있는 그 긴 문장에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동사는 단 하나입니다. 뭐냐면은 지키게 하라예요. 지키게 하라. 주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은 지키게 하는데 그 방법이죠. 침례도 베풀고 내가 너희들에게 분부했던 것을 모든 것을 가르쳐서 결과적으로는 그들로 하여금 지키게 만드는 것, 이것을 이제 중요하게 여기게 된 거죠. 그래서 문장은 길지만 제자를 삼는 것, 그리고 침례를 베푸는 것, 그리고 그 가르침이라는 것은 결국 그 대상자들로 하여금 주님이 지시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기 위함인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주님의 명령은 주님의 동행과 함께 주어졌습니다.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실질적으로는 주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제자들에게 육신으로서 함께하진 않으셨죠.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이제 주님이 그 제자들과 함께하리라 했던 약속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성령에 대한 표현이 이제 많이 있죠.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그리고 이제 비둘기 같은, 그리고 말 그대로 보혜사로서 표현되는 성령에 대한 여러 가지 묘사가 있습니다만, 여기서 이제 강조되는 것은 주님이 그들과 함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간주된 내용인 것을 보여주고 있죠. 목회를 하면서 또 우리들 역시 <clears throat> 교사로서 아이들을 가르치게 되면서 궁극적인 교회의 교육의 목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내가 가르치고 내가 전하고 내가 사람들에게 격려해주고 또는 그들에게 계속 반복되어서 행하는 일들이 과연 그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되죠. 중요한 것은 여기서 보여지게 되는 것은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지키게 한다는 것. 이것이 결과적인 최종 목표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라고, 때로는 제자를 삼는 입교 의식이 필요하고 침례를 베푸는 것처럼 종교적인 예식이라는 것이 반드시 있어야겠지만, 가르치는 것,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융합되어서 결과적으로는 지키게 하라라는 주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충실하게 이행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목회자나 교사나 할 것 없이 이와 같은 하나님의 대선언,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이를 통해서 정말 주님께로부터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